자, 오늘 제목은 뭐라고 그랬죠? 화평한 자의 결국은 평안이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인사할 때마다 인사할 때마다 교회 안에서 할렐루야 그래요. 그 다음에 꼭 제가 이 단에 올라오면 여러분들에게도 그랬고 각 지교회에 있는 모든 선교사들 또 교회들마다 인사하면서 뭐라고 그러죠? 샬롬. 샬롬은 평안이라는 말인 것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삼십칠 절 이런 말이 있습니다. 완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화평한 자의 결국은 평안이로다. 화평한 자의 결국은 평안이로다. 진리인 것입니다. 평안이 빠진, 평안이 빠진 행복은 행복이라고 할 수 없다. 아무리 물질, 명예, 권세 다 가지고 있어도 마음에 평안이 있어야 행복한 거지, 평안이 빠진 삶을 행복하다고 말할 수가 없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는 할렐루야라는 인사만 하지 아니하고 샬롬, 샬롬이라는 인사를 합니다. 당신에게 평안이 있으리라, 당신에게 평안이 있으리라, 그런 뜻인 것입니다. 히브리어로 샬롬은요, 외부 상황에 의하여 결코 어떤 환경이 와도 절대로 좌우되지 않는다. 환경 때문에 좌우되지 않는다. 오히려 그 상황을 다스릴 수 있는 상태, 그런 의미가 뭐냐? 그것이 뭐냐? 샬롬, 예, 샬롬인 것입니다. 샬롬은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할 때 주어지는 선물. 하나님과 원수된 사람에게는 없어요. 그러므로 예수를 안 믿는 사람에게는요, 샬롬이 없어요. 또 예수를 믿어도요, 하나님과 화평한 관계가 아닌 사람은요, 샬롬은 없어요. 오늘 처음 우리 교회 나오신 여러분들 정말 이제 잘하셨어요. 예수를 믿고 하나님과 화평함으로 말미암아 그 마음에 화평이 있어서 정말 여러분 가정이 평안한 가정이 되고 행복한 가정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신약 성경에서도요, 사도 바울은요, 로마서 오 장 일 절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리자. 화평을 누리자. 이 시간은요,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 모두가 다 화평한 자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화평한 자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자, 볼까요? 시편 삼십칠 편 이십구 절로 삼십육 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의인이 땅을 타지하며 거기 영원히 거하리로다. 의인의 입은 지혜를 말하고 그 혀는 공의를 이루며 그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 걸음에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여호와는 저를 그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고 재판 때에도 정죄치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너를 들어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네가 목도하리로다. 내가 악인의 큰 세력을 본즉 그 본토에 선 푸른 나무의 무성함 같으나 사람이 지날 때에 저가 없어졌으니 내가 찾아도 발견치 못하리로다. 그렇습니다. 우리도요, 여러분과 나도요, 이웃과 화평을 이루며 삽시다. 우리가 화평을 이루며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입술을 잘 지켜야 돼. 마음을 잘 지켜야 돼. 오늘 여기 올라오기 전에 내가 절대로 내가 이 월드컵 얘기 안 하기로 했는데, 안 하기로 했는데 우리 기도해 주신 우리 박 장로님이 그러더래. 해설할 때 박지성 선수가 이제 해설자가 됐잖아요. 그가 그러더래. 이번에 나간 선수들이 기본이 잘못됐다. 기본이 없다. 축구 기본이 없어서 저거 지고 있다. 페널티 area에서는요 조심해야 되거든요. 거기서 반칙하면은 페널티, 즉 저 우리가 두 골을 다 먹은 게 그걸로 먹었잖아요. 그리고 아무리 급해도 볼은 누가 막어? 볼을 축구에서 볼을 손으로 잡을 수 있는 건 누구만 잡아요? 키퍼만 잡는 겁니다. 지금 키퍼가 그죠? 세계에서 유명한 키퍼예요. 그리고 차가 나, 차가 아니라 차서 공이 나가면 그건 누가 잡을 거예요? 키퍼가 잡을 건데 어제 보니까 넘어지면서 이거 손을 들어버렸어. 손을 들었는데 또 손 팔에다가 전부터 문신은 다 했더라고요. 이렇게 들으니까 볼이 또 맞아버렸다고요. 그래서 페널티킥으로 또 먹었어. 먼저 볼에도 발이 걸을 때 그렇게 걸면 안 되거든. 거기서 반칙해버리면은 페널티킥 먹잖아요. 두 골 다 먹은 게 페널티킥으로 먹었어. 그러니까 박지성 해설자가 그러더래요. 이번 선수들 다 잘하는데 축구에 기본이 없어. 그렇죠? 페널티 area에서는요, 반칙하면 안 되잖아요. 마찬가지 우리 신앙생활을 할 때도요. 우리 신앙생활 때도요. 뭘 조심해야 돼? 입 조심해야 돼. 입 조심해야 돼. 아멘입니까? 입술은 항상 뭘 해야 돼? 지혜와 공의를 말해야 돼. 그죠? 제가 항상 이 마이크가 왔다 갔다 하네. 이 정말 좋은 입술은 무슨 입술이 돼요? 첫째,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술, 다른 사람을 축복하는 입술이 되어야 된다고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정말로 마음의 평안함을 가지고 살아가려면, 평안함으로 살아가려면 우리의 입술이, 입술이 지혜를 말해야 돼. 공의를 말해야 돼. 그러므로 우리의 입술은 무슨 입술이 되어야 돼? 믿음의 입술이 되어야 돼. 그래서 우리가 구원도요, 이따가 구원받는 것도 잘 들었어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그랬거든. 이따가 오신 분 환영할 때 구원 기도할 겁니다. 그때는 따라서 하셔야 돼. 마음으로 믿고 따라하시고 그 다음에 입으로 시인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구원받는 것도요, 입술이 구원의 고백을 해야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처럼 우리가 진실로 마음의 평안함을 얻고 살아가려고 하더라도요, 우리의 입술은요 공의를 말해야 되고 지혜를 말해야 하나님 은혜 안에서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로마서 십 장 십 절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말은요, 말은요, 입술의 말은 참 중요해요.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고 그렇죠. 모르고 속담에, 모르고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말이 입힌 상처가 입술로 나와서 상대방의 상처를 준 것이 칼이나 총으로 입힌 상처보다 더 많다, 깊다 그랬습니다. 말에 입에 나오는 상처는 마음 속까지 아파. 그러나 칼로 또 상처를 낸 것은 피부만 아파. 우리는요, 피부만 아픈 게 아니라 마음이 아픈 게 더 힘든 거잖아요. 자, 그러므로 뿐 아니라 말을 통하여 장래에 대한 전망과 비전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얼마만큼 행복할 수 있냐? 말 한 만큼 행복할 수 있어요. 얼마만큼 부자가 될 수 있냐? 말 한 만큼 부자가 될 수 있어. 그래서 성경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행복을 말하 행복이 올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불행을 말하면 행복은 못 오고 불행만 온다고요. 우리들은 서로서로 서로서로 어떤 말을 해야 돼? 용납해 주는 말을 해야 돼. 서로서로 감싸주는 말을 해야 돼. 그래서 이런 말을 가지고 대화하면, 대화하면 그 사람은 마음에 뭐가 온다? 평안함이 온다. 그러므로 화평한 자는, 화평한 자는 말을 통해서, 말을 통해서 평등, 평화, 평안을 만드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정말로 내 입술이 찬양하고 감사하고 내가 다른 사람을 축복하고 다른 사람을 잘했을 때 격려해주고 그 다음에 칭찬해주고 그 다음에 사랑한다고 말해주면, 또 아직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도해주면, 이런 말들은요 많이 할수록 좋아. 이런 말들은요 나도 좋고 유도 좋고 나도 좋고 남도 살리는 말이 되는 줄 믿습니다. 고기는 뭐래죠? 고기는 씹을수록 맛있대. 마찬가지입니다. 찬양도 많이 할수록 좋아. 감사도 많이 할수록 좋아. 다른 사람을 축복하는 말도 많이 할수록 좋아. 격려도 많이 할수록 좋아. 칭찬도 많이 할수록 좋아. 사랑한다라는 말도 많이 할수록 좋아. 아멘입니까? 그러므로 말은 내 속에 있는 것이 입술을 통해서 나가는 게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말이 먼저요, 생각이 먼저요. 생각이 먼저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하면 누가 좋아져? 내가 먼저 좋아지고, 말을 하니까 들은 사람이 좋아지고. 그래서 우리 속담에 그런 말 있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이 또랑치고 가재 잡고. 뭐 별로 그런 속담 안 들어봤는가 봐. 성경에는 그 말이 없지만 우리 한국의 문화에는 그런 말이 있다고요. 자, 그죠? 자, 볼까요? 또 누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 보니까 예수님 이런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어요. 선한 사람은 마음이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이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하니라. 그럼 여러분의 생각이 항상 좋은 생각해야 돼. 그 좋은 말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화평한 자는, 화평한 자는 또 어떤 사람이냐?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는 자. 그래서 보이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다 그랬습니다. 하나님 말씀 많이 읽어서 묵상하고 많이 읽어서 알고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화평한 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라는, 나라는요, 백성들이 헌법을 지켜야 되고 또 신뢰할 때 그 나라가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성도가 하나님의 법을 지킬 때, 하나님 말씀을 지킬 때 하나님 나라가 자기 마음에 이루어지고 그가 사는 공동체 속에 하나님 나라가 세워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의 법은 돌비에 새기지 말고 어디다 새겨야 돼? 마음에 새겨야 돼. 마음에. 이 심비에, 심비에 새겨져야 돼. 또 우리는요, 말씀대로 살아야, 말씀대로 성경대로 살아야 또 우리는 모두가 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자유롭게 우리가 자유롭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에도 이런 말을 합니다. 같이 읽어봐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우리가 이렇게 살면요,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된다. 우리는요, 왜 망하느냐? 죄 때문에 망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됐다는 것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우리는요, 일제 압박에서 해방이 되었습니다. 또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은요, 정부가 수립이 되었습니다. 자, 다시 봅니다. 화평한 자는, 화평한 자는 하나님을 바라고 그 도를 지킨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화평한 자는 뭐냐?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그 하나 앙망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다음에 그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도를 지킨다. 하나님 말씀으로 준 법을 지킨다. 우리 인천순복음교회는 많은 법 중에 일곱 가지 법을 우리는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는 법, 부모 어른 스승을 공경하는 법, 어린이 청소년 제자를 사랑하는 법, 가족을 사랑하는 법, 나라와 국민을 사랑하는 법, 자연을 사랑하고 환경을 보호하는 법, 이웃을 사랑하고 인류를 위해서 봉사하는 법. 이런 법으로 살아가면 나도 잘 되고 너도 잘 되고 모두가 잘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사십이 편 오 절을 보니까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시죠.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 얼굴의 도우심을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을 바라라. 하나님을 기대하라. 우리는요, 우리는 성령 충만해서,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의 교리의 법들을 지킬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에 이렇게도 말씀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하나님 아버지를 경외하며 그 도에 행하는 자마다 복이 있다. 이렇게 주일을 성수하고 예배하는 이것이 뭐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한 성경 치료의 법을 우리가 지키면, 지키면 우리가 다 복을 받습니다. 여러분들은요, 구원만 받고 천당만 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복을 받아서, 복을 받아서 모두가 다 행복하게 살고, 여러분만 행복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김계성 선교사님 아들 장현 집사가 저렇게 멋진 것처럼 여러분 후손이 더 잘 되는 복을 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삼십칠 절로 사십 절, 오늘 이 전도잔치 행사하기 때문에 설교를 짧게 하라고 그래서 큰일 났어요. 빨리 가는 겁니다. 같이 읽어요. 시작. 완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화평한 자의 결국은 평안이로다. 범죄한 자들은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결국은 끊어질 것이나 의인의 구원은 여호와께 있으니 그는 환난 때에 저희 산성이시로다. 여호와께서 저희를 도와 건지시되 악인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연고로다. 그가 누구냐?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복을 받는다. 이 평안한 삶을 살려면 앞에서 말했습니다. 뭐 하라고요? 화평하라 그래요. 화평하라. 음, 화평할 때 평안하다. 이게 화평과 평안은요, 비슷한 것 같지만 조금 다르게 성경은 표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신랑이 되시고, 예수님의 우리는 신부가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요, 정말 평안하려면, 평안하려면 또 어떻게 되느냐? 그 예수님과, 예수님과 화목해야 평안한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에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 같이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라고 말씀입니다. 성령으로 하나 될 때 평안합니다. 예수님과 화목할 때 평안하고, 그럼 성령은 누구시냐? 성령은 예수님의 영이십니다. 하나님의 신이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성령으로 하나를 평안하다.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삼 절에 보니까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키라 그랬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관계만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 관계, 세상 법도 지킬 때, 또 권세자들을 존귀하게 여길 때 평안이 옵니다. 교통 질서를 지켜야 평안이 옵니다. 아멘입니까? 나라 대통령이나 지도자들을 위해서 인정해주고 존중해줄 때 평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이 장 이 절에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한 중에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평안한 생활을 하려면요, 질서를 지켜야 돼요. 평안한 생활을 하려면요, 대통령이나 지도자들을 위해서 또 사회사 지도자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될 것입니다. 또 우리가 정말로 평안하려면요, 내가 먼저 양보할 때, 내가 먼저 양보할 때 평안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이삭은 양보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비록 내가 손해를 볼지라도 어떨 때 우리가 평안하냐? 용서할 때 평안합니다. 용서할 때. 또 뿐 아니라 내가 손 잡을 때 평안합니다. 손바닥 치면 안 돼. 손 잡아야 돼. 그 다음에 언제 평안하냐? 상대가 좀 부족하더라도 내 마음에 안 드는 게 있다 하더라도 에, 그럴 수 있어. 그러고 뭐 할 때? 이렇게 안아줄 때, 예, 포옹할 때 평안함이 있습니다. 그런 평안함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우리는 정말 구원받았습니까? 라고 물어볼게요. 여러분들 그냥 대답하지 마시고요. 여러분이 평안하면 구원받은 증거예요. 불안하면 이건 입술로는 구원받는데 구원받은 증거가 아닌 것입니다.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화목한 생활입니다. 화목한 생활. 우리 인천순복음교회가 창립이 언제 됐냐면요, 천구백팔십삼 년 십일월 팔일이. 제가 인천에 와서 천구백팔십삼 년도와 천구백팔십사 년 그 이천 년도까지 우리의 표어가 뭐냐면요, 사랑으로 화목하고 힘모아 충성한대. 오늘 사회 보신 목사님이 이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이십팔일 그때 최초로 우리 교회가 총동원 전도주일을 했어. 그때는 지금보다 구름이 높이 뛰었어. 여름인데 날씨가 뜨거웠는데 그냥 구름으로 덮어서 그 전도하는데 수고한 분들 참 그 수고가 덜어졌어. 근데 마지막, 마지막 설교할 때, 마지막 설교할 때 해가 넘어갈 때쯤은 햇빛이 짱 났다가 해가 빡 넘어갔어. 그랬더니 이 사회 보신 목사님이 그래. 목사님 그걸 기억하세요? 아이고, 그걸 안 기억하면 뭘 기억해. 사랑하고, 그렇죠? 다시 말합니다. 사랑으로 화목하고 힘모아 충성하자. 그러니까 천구백팔십삼 년, 천구백팔십사 년도 우리 교회 표예요. 이 표어는요, 내가 죽을 때까지 아니죠. 뭐 천국 가서도 기억할 건데. 인천순복음교회 표, 첫 번째 표가 뭐냐? 사랑으로 화목하고 힘모아 충성하자. 나는 그런 말 했습니다. 우리 목회자들 보고도요, 사랑할 수 없으면, 화목할 수 없으면 심방하지 마. 우리 평신도들 보고도 말했습니다. 사랑할 수 없으면, 화목할 수 없으면 남녀, 선교회, 성가대 다 봉사하지 마. 봉사하는 것보다, 충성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야? 사랑하는 거야. 화목하는 거야. 힘 모으는 거야. 그 다음에 충성하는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이 모든 일들도요, 다시 말합니다. 아무리 예수를 믿었다 하더라도 예수의 영, 하나님의 신이신 성령을 충만하지 아니하면 그렇게 살 수 없음을 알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자, 할 말이 많은데 사십삼 분까지만 딱 하라고 그래가지고 일 분이 벌써 지났네. 그래도 자, 결론 <laughs> 마지막 마무리할게. 제목이 뭐죠? 화평한 자의 결국은 평안이다. 음, 여러분 정말 평안한 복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화평한 삶을 살려면 어떻게 된다고요? 뭐라고 뭐 해야 된다고요? 화평하라니. 화평, 화평. 그 다음에 또, 또 화평하려면요. 화평하려면 앞에서 말했습니다. 예수를 믿어야 돼. 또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아야 돼. 예수님과도 화목해야 돼. 또 서로 서로 Harmony 해야 돼. 질서를 지켜야 돼. 권위를 존중해야 돼. 내가 먼저 양보해야 돼. 내가 먼저 용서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화평은, 화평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몇 번째 열매입니까? 세 번째 열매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에게 주어진 직책은 뭐냐? 화평하라고, 화평하라고 하나님이 직책을 주셨습니다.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요, 그렇게 살아갈 때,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 은혜가 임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뭘 또 많이 말해, 우리가 화평하게 살고 평안함 오게 하려면요, 어떤 말을 많이 써야 되냐? 평등, 평등. 그 다음에 평화, 평화. 그래야 할 때 행, 평안의 길이 열리게 될지를 믿습니다. 우리 꼭 알아야 됩니다. 마음의 평안이, 마음의 평안이 가장 큰 행복이다. 또 마음의 평안이 행복의 시작이다. 행복의 시작이다. 우리 모두 다 화평한 자가 되어서 평안의 복을 누리는, 그래서 나도 행복하고 이웃도 행복하고 가정도 행복하고 또 교회도 행복하고 나라 대한민국도 행복하고, 이 행복을 북한 땅 이천오백만 동포들에게도 전해주는, 삼팔선 넘어 넘겨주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주님, 오늘도 우리 교회를 사랑하시사 이천십팔 년 상반기 Harmony 새생명 전도 잔치를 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이렇게 또 주님의 은혜 안에서 육이오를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모두가 다 정말 평안의 복을 받길 원합니다. 화평한 자 되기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새로 오신 분들 마음 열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받아 하나님 아들로 결국은 평안한 행복을 누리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